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정직하게 부동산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강원특별자치도 영월군 주천면 금마리에 나와 있습니다. 이 금마리 참 이름도 참 아름다운 그런 마을인 것 같습니다. 여기 오시면은 주천면에서 이렇게 가다 보면은 산이실 마을이라고 있습니다. 요 아래쪽으로는 산이실 마을 전원택지가 다 들어와 있고요. 오늘 맨 꼭대기 이 최상류에 위치하고 있는 오늘 너무 좋은 물건입니다. 그리고 또 가격도 엄청 저렴합니다. 자, 오늘 총부지가 13,720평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 임야 5필지가 9,700, 이쪽으로 좌측으로 틀면은 이 임야 5필지가 있는데 9,703평 되겠고, 요 앞쪽으로 제 차 뒤쪽으로 해서 경사가 완만합니다. 토목비용 그렇게 많이 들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햇살도 잘 들어오는 터고요. 요 전 4필지에서 4,017평이 이렇게 다 있습니다. 그리고 땅에 대한 용도는 보존관리지역 되겠습니다. 했기 때문에 건폐율 20%의 용적률 80% 보이는 땅이죠. 그리고 여기 보십시오. 여기 도로 이렇게 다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. 아스콘 포장 다 되어 있고, 여기 또 전신주 보이시죠? 여기 전기 기본이고, 자, 이제 제가 또 틀어 볼게요. 여기서 이렇게 제가 이 도로를 따라 딱 틀면 저기 이 마을 또 평창강 쪽에서 끌어오는 그 물 좋은 마을 상수도 저 저장 탱크가, 물 저장 탱크가 이렇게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 물 바로 여기서 연결시켜 줘도 되고, 아니면 여기다가 내가 이 땅에다가 또 지하수를 파셔도 된다. 이거 말씀드리니까, 그러니까 기초 토목 공사 할 수 있는 여건이나 이런 거 다 돼 있고요. 한번 여러분이 생각해 보십시오. 13,720평을 갖다가 오늘 이 금액에 여러분들한테 오늘 정직하게 부동산에서 이 또 강원 특별자치도 주천면 금마리까지 나와서, 여기 또 금마리 또 이 주천면 또 저한테 또 이 팬들이 또 많으시잖아요. 이게 좋습니다. 저 앞쪽 산 다 그고 여기 오시면 이 땅 여러분들이 엄청 저렴하게 나왔기에 여러분들이 이 땅을 사시면은 나만의 어떤 이 뭐랄까 속세를 떠나서 자연인처럼 멋지게 집도 지시던가 아니면 택지 개발을 하시던가 여러분들이 와서 마음대로 하고 싶은 거 하셔도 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산도 저쪽으로 다 조용하고요. 지금 제가 이거 촬영하는 시간이 지금 10시에서 11시 사이인데 이거 보시죠. 햇살도 이렇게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다 해서 제 차 쪽으로 이렇게 뭐 저기 좀 보시죠. 그 상수도 물 탱크 간정 다 보이고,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산에 경사가 없다는 겁니다. 완만한 경사를 지금 이렇게 보이고 있다는 게, 드론 영상으로 보셨다시피 제가 이제 그 땅 지적도 모양 이렇게 보여드렸을 거예요. 이렇게 해서 보시면 제가 또 현장에 와서 이렇게 경사가 완만합니다. 요게 이제 오솔길 비슷하게 나 있는 도로인데 이렇게 보십시오. 이게 다 13,720평. 요쪽을 이제 전후로 해서 네 필지가 이게 4,000평이 이쪽으로 있는 거고요. 자, 요쪽으로 보시면은 저 탱크 간정 우측으로 나무 이렇게 있는데 요게 이제 임야 5필지로 해서 임야하고 해서 9,703평이 이렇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. 아이고, 오늘 또 여기 공군 아저씨들이 또 비행기가 가다 보니까 또 약간 또 소음이 있습니다. 근데 햇살도 잘 들고, 와서 보니까 땅이 너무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아무튼 이 비행기 소리가 왜 이렇게 또 큰 거야. 오늘 날씨가 좋으니까 우리 훈련들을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걸어가 볼게요. 경사가 이렇게 세지도 않고 완만하다는 걸 갖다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지금 이렇게 걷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솔길을 따라서 요 우측으로 이게 다 전이에요. 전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게 한 4,000평 가량 되고, 그리고 이 좌측으로 이렇게 저 이제 소나무하고 임야 보이는데 요거 하고 해서 9,703평 땅에 대한 용도가 다 보존관리 지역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임야도 그렇고 여기 전도 그렇고. 아, 좋습니다. 이거 왜 이렇게 또 싸게 내놓는 거야? 정말 우리 회장님께서 이거 제 사무실에 또 오셨어요. 전에 제가 이제 많이 또 물건도 팔아드리고 한 회장님이신데 요걸 와서 또 의뢰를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근데 너무 싼 거 아닙니까? 평당 단가 이거 3만 원대? 전국에서 찾아보기 힘든 가격대 아닙니까? 이렇게 또 상의를 해서 이렇게 또 여기 전기, 수도, 뭐 정화 다 빠질 수 있게 기본 시설이 돼 있고, 이 경사가 지금 보십시오. 이게 완만합니다. 완만해. 햇살 잘 들고, 아, 이렇게 좋은 땅을 갖다가 오늘 이 금액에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는 거예요. 그리고 이 금액에 여러분들 이거 사시면은 이 넓은 땅과 함께 하고 싶은 거 여기서 다 하시란 얘기요. 뭐 아무튼 뭐 임업인도 되는 거고 농업인도 되는 거예요. 경영체 등록, 뭐 임업인, 뭐 이런 거 다 가능하다. 지금 여기 이제 농사를 안 짓고 이렇게 다 이거 보시죠. 경사가 이렇게 완만하다는 겁니다. 완만하게 다 이루어져 있는 햇살 잘 들고 전기, 수도, 정화 다 되고 포크레인 둘러대서 한번 쫙 까대면은 뭐 멋지겠어요. 그리고서 나서 뭐 하여튼 여기서 이제 주천면 소재지가 있습니까? 거기까지 한 9분 거리 되겠고, 이 주천에서 송악면 쪽으로 해서 이렇게 가시면 그 제천 명지병원 있잖아요. 거기까지 한 25분 거리 이렇게 보시면 됐고, 그리고서는 이제 영월군청까지 있어요. 영월군청까지 한 25분 거리. 또 서울이나 분당 수원에서 내가 또 와보겠다 하시면은 여기까지 1시간 50분에서 2시간 거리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뭔가 이 저는 택지 개발도 가능하고, 아니면 다 싫고 나만의 어떤 독자적인 자연인처럼 이 넓은 땅 속에 내가 하고 싶은 마음대로 하고 싶으신 우리 사장님들, 오늘 물건 너무 저렴하게 평당 단가 3만 원대 나온 겁니다. 이거 뭐 경매 물건이 아닙니다. 이거 실질적으로 지금 정직하게 부동산에서 지금 내놓은 가격, 이거 보시기 이렇게 평탄하다는 거예요. 이렇게 경사가 없어요. 경사가 큰 경사가 만만하게 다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땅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놓치시면 이거 어떻게 했어요? 이거 후회하시는 게 오늘 이거 놓치시면은 이렇게 좋은 땅, 햇살도 잘 들고 교통여건 주천 면소재까지도 10분도 안 되는 그런 멋진 조용합니다. 햇살 잘 들고 이쪽 임야까지 또 임업인도 되고, 저 물 탱크 보이시잖아. 저 도로 또 저렇게 아스콘 포장 다 돼 있습니다. 요 내 땅까지 다 들어 도로 갖고 싸울 일도 없습니다. 국가 도로에서 내 땅으로 해서 내가 도로까지 다 갖고 있는 거예요. 이런 멋진 야산 보이면서, 자, 이거 보시죠. 저쪽 소나무 멋지게 있고, 아무튼 요거 드론 영상으로 다 보여드리고, 하여튼 제가 지적도 모양 이렇게 하고, 궁금사항 있으시면은 전화 주시면은 저희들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고, 여기 번지수서부터 모든 걸 여러분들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마치겠습니다. 항상 정직하게 부동산 구독해 주시는 우리 독자님들께 깊은 감사 말씀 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물건으로 더 좋은 물건이 또 있을까 찾아서 밟으면 신나게 팔고 여러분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